근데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이걸 언제까지 끌고 갈 거야?
그래서 음, 음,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죠.
계속, 계속 언제까지? 언제까지 싸구려만 팔 건데. 이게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아, 싸구려 파는 회사라는 이미지가 생겨버려요. 어느 순간이 돼버리면.
그렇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케이비엔 최재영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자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엠디 플랫폼이 지금 최신이 에이엠 파이브잖아요.
네.
근데 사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플랫폼이 뭐죠? <laughs> 그쵸, 에이엠포죠.
에이엠포죠. 네.
이 이천이십사 년에 와도 에이엠포의 점유율이 떨어지질 않고 있어요.
이게 에이엠포가 이천십칠 년에 나온 플랫폼인데 지금 칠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메인스트림이에요.
네네. 네, 그쵸. 그니까요.
예, 이렇게 오래 갈 거를 누가 생각했겠어요.
와. 그러니까요.
예, 에이엠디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을 밀어줘도 모자랄 판에 에이엠포 씨피유를 또 출시하네요.
네, 에이엠포 씨피유가 출시가 되죠.
뭐가 출시됐죠?
새로. 오천칠백 엑스디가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출시된 지가 한 일주일 됐고요.
네네.
이제 오천육백 엑스쓰리디가 추가로 이제 출시가 되죠.
아, 이제 에이엠포에 대한 얘기는 조금 나누기 전에 이제 출시 이 년차 된 에이엠 파이브 시장에 좀 안정적으로 정착됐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뭐 안정적으로 정착했죠. 초기에 출시했을 때 평가가 되게 안 좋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에이엠 파이브 플랫폼이 결정적으로 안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칠천오백 에프의 출시 때문이에요.
음.
이십만 원 초반대에 이제 에이엠 파이브가 이제 판매량이 굉장히 좀 나오고 있고, 그래서 팔면은 칠천오백 에프만 나가요.
네. 네.
딴 건 잘 안 나가요.
아. <laughs>
예, 여전히. 에이엠 파이브 계열 메인보드의 가격도 제가 작년부터 메인보드 가격은 좀 안정화될 것이다.
음. 네네네네.
이제 에이엠 파이브 계열 메인보드도 같이 안정화가 조금 되면서 이제 십만 원대 제품이 이제 메인스트림 주류로 들어오면서 중급형 플랫폼까지도 이제 에이엠 파이브가 이제 들어가는, 인텔 제품을 구매하기가 좀 부담스러운 사용자들이 대안으로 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 좀 됐죠.
네. 음. 음, 음. 그쵸. 네. 음. 에이엠포는 아직도 계속 잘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에이엠포 씨피유가 많이 판매되는가를 보면 사육오공 지, 예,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사육오공 지, 오천육백 지, 아, 둘 다 잘 팔려요.
네. 그래픽카드 들어간, 예, 내장된, 예. 예. 마찬가지죠, 이것도? 아,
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음.
왜냐하면 사용자가 십만 원대에 선택할 수 있는 내장 그래픽 코어가 내장된 씨피유로서는 얘가 제일 좋아요.
<laughs> 그쵸.
예, 나머지는 너무 비싸. 내장 그래픽 코어를 사용한 이제 플랫폼으로 피씨를 만들고자 하는 분들이 에이엠 파이브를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에이엠포 쪽에 많이 쏠렸고, 그리고 나왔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음, 음, 음. 그쵸.
근데 그건 예상했던 거고, 예.
예, 원래 항상 그랬죠.
그래서 메리트가 없어요 지금은.
음.
그리고 오천육백, 오천육백 엑스, 오천팔백 엑스쓰리디, 이거 이 세 가지가 사실상 에이엠포의 그 베스트셀러거든요.
음. 예. 예. 베스트셀러. 예, 예.
작년에 베스트셀러였죠, 정확하게는.
네네네. 네네.
여기서 특이한 거는 오천팔백 엑스쓰리디예요.
음.
오천팔백 엑스쓰리디가 오천육백과 오천육백 엑스만큼 팔려요.
와, 되게 많이 팔리는 건데, 그럼?
엄청 많이 팔려요. 이게 사십만 원대가 넘는 씨피유인데 에이엠포와 에이엠파이브 중에서 어떤 게 숫자로도 많이 팔릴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고가의 씨피유인데. 에이엠포가 더 많지 않을까요?
에이엠포가 숫자가 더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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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여전히. 물론 매출은 다르겠죠.
그쵸. 예, 예.
이거는 단가, 객단가가 비싸고 이쪽은 객단가가 싸니까 여전히 에이엠포가 육십 퍼센트, 에이엠파이브가 사십 퍼센트.
비싸가, <laughs> 비싸고 싸니까, 예, 예. 음, 음, 음. 그래도 작년에 비하면 많이 따라온 거 아닌가요?
엄청 좋아진 거죠.
예, 예, 예,
작년 초기에는 거의 팔 대 이, 구 대 일이었으니까.
예. <laughs> 그니까.
예. 그 다음에 항상 작용과 반작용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가 잘 나가 그러면 내가 잘해서 잘 나가는 게 있고 상대가 못해서 잘 나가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 급의 제품군으로 대응할 수 있는 게 인텔의 아이 쓰리급이죠. 쉽게 얘기하면 인텔이 지금 아이 쓰리급의 씨피유의 판매량에 관심이 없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예. 인텔의 포커스는 객단가를 올리는 게 포커스예요.
아.
아이 쓰리급이 가격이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럼 대안으로 뭘 살 수 있지? 그러니까 그 가격에 에이엠포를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에이엠포로 수요가 다 몰리는 거죠.
아.
에이치 육백십급 메인보드가 현재 팔만 원 후반에서 구만 원 초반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아무리 싸도 팔만 원 후반을 안 내려와요.
네네.
에이엠포는 비사오공 메인보드가 있어요.
네.
예, 애즈락에서 나온 거.
네.
그러다 보니까 저쪽은 어쨌든 제일 싼 게 팔만 원대 후반, 여긴 육만 원대 중반. 그러니까 이제 가격 차이가 거기서 이만 원 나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어쨌든 인텔은 지금 메인스트림이 거의 디디알 파이브로 옮겨갔어요.
네네.
근데 에이엠포는 디디알 포를 쓰잖아요.
그쵸. 여전히 디디알 포.
그래서 전체적인 플랫폼 구성가가 에이엠포가 훨씬 저렴해 보여요.
음. 네.
아까 말씀드린 오천육백이나 오천육백 엑스, 뭐 사육오공 그런 제품들이 성능이 별로면 안 사지.
음, 음, 음. 그쵸.
예. 근데 성능이 괜찮다는 거죠.
가격 대비 잘 나오죠. <laughs>
오천육백이 지금은 많이 잊어버리실 수도 있는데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사십만 원대 씨피유였어요.
그쵸. <laughs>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마지막 변수로 경기가 지금 불황이라는.
그쵸.
그러니까 경기 상황이 안 좋아지면 두 가지 현상이 벌어지는데, 하나는 구매 자체를 포기하는 문제가 벌어지고요.
아예 안 사버린.
두 번째로는 객단가가 떨어진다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칠십만 원짜리 살 사람들이 오십만 원짜리를 사고, 오십만 원짜리를 살 사람들이 삼십만 원짜리를 사고, 계속 객단가가 내려오죠.
비싼 걸 안 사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층이 다.
네.
사람들이 옛날에는 아이 파이브 뭐 이런 것들, 아 그냥 뭐 칠십만 원, 백만 원 주고 사자 이럴 사람들이 가격을 내리다 보니까 선택할 수 있는 게 에이엠포가 너무 메리트가 보이는 거죠.
그렇네요. 예. 음. 이 플랫폼을 버렸으면은 사실상 진작 버렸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왜 에이엠포를 계속 이렇게 끌고 가는 거죠? 신제품까지 내놓으면서?
여기에는 이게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작년에 씨피유 시장에서 가장 이슈됐던 문제가 뭐냐면 에이엠디의 점유율 상승이에요. 한국 시장도 그렇고 월드와이드도 그렇고 점유율이 에이엠디의 시장 점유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음. 네.
이게 가장 큰 뉴스였어요.
음. 어.
큰 변화였으니까.
그러니까 점유율이 올라가는 걸로 인해서 인텔을 압박할 수 있어요.
아, 경쟁할 수 있다 이거죠?
예.
예.
그러니까 항상 인텔과 에이엠디는 한국 시장에서는 기본적으로 팔 대 이예요.
음, 음.
근데 벌써 한국 시장에서 육 대 사예요. 예.
음.
육 대 사의 이가 에이엠포야. 그러니까 육 대 사가 육 대 사가 아니고 이 대 이 대 육이야.
<laughs> 그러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 이게 맞는 거예요. 이 대 이 대 육인 거예요.
음, 음.
그럼 만약에 에이엠포를 단종을 시켜봐요.
어우, 그럼 큰일 나겠네요.
그럼 다시 이 대 팔이 되는 거예요.
반토막 나는 거잖아요. <laughs>
예. 에이엠디 입장에서는 점유율을 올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시장 점유율을 장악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음, 음.
돈 버는 것보다 에이엠디라는 회사가 라이젠을 출시하면서 인텔과 경쟁할 수 있는 회사라는 거를 각인시켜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음.
거기다가 거꾸로 인텔이 저가형을 신경 안 쓰고 있어.
아.
제가 전에 얘기했던 페넘투 시절에
아, 그쵸. 코어 살리기 막 그런 거 막 유행하던 시절.
그때 에이엠디가 사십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근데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는 거꾸로 한 플랫폼이 계속적으로 <laughs> 이어지면서 모든 경우의 사용 문제가 이미 사전에 다 해결됐다는 거지.
그쵸. 에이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안정적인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거꾸로 에이엠포 플랫폼이 너무 오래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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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쵸. 많이 다져졌죠, 이게. 많이 두드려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역설이야. 그러니까 오래돼서 단종을 시켜야 되는데 오래돼서 너무 좋은 거야, 거꾸로.
에.
결정적으로 아까 인텔 얘기를 잠깐 했지만 인텔을 써서 저가형을 쓸 수 있는 게 선택할 만한 게 별로 없다는 이 가장 큰 이유가 있는 거예요.
선택권 자체가 많이 줄었구나.
예. 무조건 인텔을 사용자가 원하는 경우도 여전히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나는 에이엠디 싫어요. 나는, 난 인텔을 주셔야 돼요.
음, 음, 음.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 대안을 갖추고 있어야 되잖아.
음, 그쵸.
그 대안이 여전히 십 세대예요.
아.
예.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십 세대 많이 나간다고 중간에 몇 번 얘기했거든요.
그쵸, 예.
근데 그런 고물을 아직도 쓴다고요? 네, 아직도 써요. 아직도 팔아요. 왜 십 세대를 쓰냐면 십일 세대가 아이쓰리가 없어.
아.
에이엠포보다 더 싸요.
더 싸게 피씨를 일단 만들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더 싸게 피씨를 만들어서 어쨌든 팔 수 있어요.
인텔용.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에이엠디를 선택할 수 없는 사람들이 십 세대를 쓰는 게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는 저가형 시장에 대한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얘기거든요.
어.
그러니까 에이엠포가 그만큼 이제 저가형 시장에서, 보급형 시장에서 굉장히 메리트 있는 성능과 가격과 어떤 플랫폼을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수요가 그만큼 많다 보니 에이엠디도 이걸 버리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아.
네. 신제품을 출시하면서 에이엠포를 계속 끌고 가는 에이엠디의 결정적 의도가 시장 점유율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네.
네네네, 맞아요.
시장 점유율에서 만약에 일정한 시장 점유율을 올라서면 주가가 튀잖아.
아, 그쵸.
네. 그래서 실제로 작년에 에이엠디 주가가 많이 튀었죠.
시가총액이 올라가겠죠.
네. 그러니까 그것이 아, 비전이 있는 회사군 이라는 사람들에게 인식을 심어주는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브랜딩이 올라가는구나.
브랜딩이 올라가죠.
예, 예.
실제로 지금 에이엠디가 오천칠백 쓰리디 이번에 신제품 나오면서 상품들이 맨 앞에다가 붙인 게 뭔 줄 알아요?
뭐라고 붙였네?
네.
이천이십삼 년 브랜딩 가치 가장 높은 회사 에이엠디. 딱 그거를 상품 디비에다 붙여놨어.
와우.
테슬라, 엔비디아보다 더 높아 에이엠디가. 왜냐하면 주가가 튀었으니까.
홍보 효과가 확실히 있구나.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이 실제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시장 점유율에 기반해 에이엠포가 있었다는 거죠.
에이엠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 오천육백 엑스 쓰리디가 이제 신제품이 나왔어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오, 정확하게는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는 나왔고요.
네네.
오천육백 쓰리디는 아직 안 나왔어요. 이제 나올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와 오천육백 쓰리디가 나왔는데 오천칠백 쓰리디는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가지고 있는 시장을 대체하는 용으로 나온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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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오천팔백 쓰리디가 이게 에이엠디 입장에서 문제가 있어.
어떤 문제죠?
어차피 사십만 원대 씨피유를 팔잖아.
네.
그럼 사십만 원대 씨피유를 팔면 에이엠포 사십만 원대를 더 많이 팔아야 되겠어요? 에이엠파이브 사십만 원대를 더 많이 팔아야 되겠어요?
에이엠 파이브를 팔아야 되겠죠.
에이엠파이브 사십만 원대를 팔아야 되잖아. 에이엠파이브 사십만 원대를 안 사고 에이엠포에 사십만 원대를 사. 그러면 어떻게 해?
하, 고민이 많겠네요.
고민이 많잖아요.
예, 예.
오천팔백 쓰리디가 가지고 있는 그 에이엠포의 고급형 씨피유 라인을 계속 가져가면서 에이엠파이브로 넘어가는 중간다리 제품이 필요한 거예요.
네, 예.
그게 오천칠백 쓰리디예요.
아.
그래서 clock이 살짝 낮고요.
네.
실제 성능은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아, 게임 성능은
게임 성능이든 어떤 성능이든 벤치마크 테스트 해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이게 two die 제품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오천팔백 쓰리디는 단가가 높고 비싸게 파는 제품이잖아요. 그거는 에이엠파이브로 넘기고 단가가 저렴한 제품을 좀 더 저렴하게 내놔서 이 시장에서 나오는 수요는 계속 가져가겠다는 의미예요.
네네네. 그렇죠. 음.
오천육백 엑스 쓰리디는 오천팔백이나 오천칠백이나 오천육백이나 엑스 쓰리디 계열의 어차피 기본 다이는 다 똑같은 제품이야.
아.
옛날에 씨피유 만드는 거 한번 말씀드렸을 때 기본적으로 한 다이 한 공정에서 쭉 나와서 그거를 분류해서 만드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 그러면 단종되고 나오는 오천칠백 쓰리디를 만들려면 밑에 제품이 오천육백 쓰리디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거 남은 거 분류된 거 나머지 처리한 거 나와야 되죠.
그렇죠.
예.
그리고 오천칠백 쓰리디를 아까 제가 two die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오천팔백에 들어간 것보다 다이가 작은 거야.
그렇죠.
그걸 두 개씩 넣어.
예.
그거 한 개만 넣으면 그게 오천육백 쓰리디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그냥, 예.
그렇게 되겠네요. <laughs> 왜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면.
단순하게 생각하면 두 개 넣으면 오천칠백 쓰리디, 하나 넣으면 오천육백 쓰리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 티에스엠씨에 칩을 삼만 개를 오더를 한 다음에 두 개 붙여서 오천칠백 쓰리디, 하나 붙여서 오천육백 쓰리디.
음, 음.
그러면은 제조 단가가 확 싸지잖아.
그렇죠.
그걸 노리는 거죠. 예.
아.
그래서 엑스 쓰리디 계열로 그냥 다 통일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에이엠포가 오천육백과 오천육백 엑스의 non 엑스 쓰리디 계열, 그 다음에 엑스 쓰리디 계열 두 개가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빼야지, 이거를.
아, 공장을 빼야 되는구나.
이거 빼줘야 되잖아. 하나로 통일해야 되잖아.
그렇죠.
그게 더 싸.
아.
non 엑스 쓰리디 만 개, 엑스 쓰리디 만 개를 제, 만들려면 티에스엠씨에 이거 따로 오다, 이거 따로 오다를 해야 돼.
음, 음.
그죠? 근데 이거를 빼버리고 얘 이만 개, 그러면 가격이 더 싸.
아, 그러네요.
그러잖아요.
음, 음.
그리고 라인을 단순화할 수 있죠. 음. 재고를 얼만큼 유연하게 가져가느냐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로 통일하는 게 오히려 나은 거예요.
관리하기 쉽죠?
근데 통일을 하는데 non 엑스 쓰리디가 아니고 엑스 쓰리디를 선택을 했어.
음. 그러네요. 더, 예, 더 좋은 거.
더 비싼 거를. 근데 이거는 인텔을 의식한 거라고 보는 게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 경, 이쪽 제품을 압살해야 되잖아. 어쨌든 이 시장에서는, 여기서는.
일단 이겨야 돼, 이겨야 된다 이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쪽에는 어쨌든 대응할 수 있는 제품이 지금 관심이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차피 얘나 얘나 나는 지금 제조단가가 내려오잖아. 얘 만 개, 얘 만 개에서 이쪽 이만 개를 해버리면 제조단가 내려오잖아. 근데 거기서 더 제조단가를 내리려고 얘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걸 선택하면서 인텔 대비해서 굉장히 어떤 플랫폼적인 메리트를 더 줄 수 있죠. 나는 제조단가 내려오니까 괜찮은 거지. 그 통일한 제품으로 제조단가를 극대화하면서 동시에 인텔 제품과 비교해도 굉장히 경쟁할 수 있는 양쪽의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제품을 하나로 통일했다.
네네. 아.
그래서 이제 엑스 쓰리디 계열 제품으로 하나로 통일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네.
이거 오피셜인가요? 근데 아니죠?
아, 제 뇌피셜이에요.
<laughs> 네, 오피셜이죠.
예, 저의 뇌피셜이에요.
<laughs>
예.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장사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예, 그러니까 물건을 좀 사다 떼서 판매하는 일을 요만큼이라도 해보신 분들이 있다면 누구나 다 상식적으로 그냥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음, 음. 유통업을 좀 해보신 분이면? 예. 음.
어차피 에이엠디나 동네에서 그 보드 떼다가 파는 사람들이나 똑같아요, 기본적으로.
음, 음. 똑같죠.
그 상거래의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는 거니까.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일단은 사육오공 지하고 오천육백 지 아까 굉장히 잘 팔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이 제품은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 없어요.
어.
예, 인텔에도 없고 에이엠 파이브에도 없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쭉 가는 거예요. 예, 앞으로도 쭉, 예, 앞으로도 쭉 잘 팔릴 거예요.
계속 잘 팔릴 거란 말씀이시죠? 예, 예. 예, 예.
왜냐하면은 경기가 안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저가형 씨피유, 내장 그래픽, 내장 그래픽 포함된 저가형 씨피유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내놓으면 나가요.
음, 음.
<laughs> 예, 그래서 이 제품은 계속 갈 거고 앞으로도 제품이 단종되지 않고 쭉 갈 거예요.
네.
올해도.
네네네.
오천칠백, 오천칠백 엑스, 오천팔백 엑스, 오구오공 엑스 이런 제품이 있죠.
네네네.
이건 이제 다 단종이죠.
어.
필요 없으니까.
음, 음, 음.
오천칠백 쓰리디 나왔고 오천육백 쓰리디 나왔는데 비슷한 성능을 가진 X, 논 엑스 쓰리디 계열 제품을 유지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요건 다 단종이죠.
어.
네, 요거는 이제 빠른 시간 내에 단종이 들어갈 거예요. 네, 실제로 오천팔백 쓰리디 단종이 이미 들어갔고, 오천팔백 쓰리디가 들어가면서 오천팔백 엑스, 오구오공 엑스, 오천칠백 엑스, 오천칠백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미 수입이 돼서 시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것, 그리고 에이엠디도 수입원에 내려보내기 전에 재고 갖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거 다 내려보내주고 더 이상 안 만들 거죠. 그럼 뭐하러 만들겠어요?
그렇죠.
티에스엠씨에다가 그거 한 번 더 오더하면은 또 돈이 더 깨질 거 아니야.
그렇죠. 더 깨지는데. 네.
그리고 오천육백과 오천육백 엑스, 현재 지금 사육오공과 오천육백 지만큼 가장 많이 판매되는 요 제품은 에이엠디는 단종하기를 원하겠지만 기본적으로 단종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어쨌든 오천육백 엑스 쓰리디가 나온 가격이, 공시된 가격이 비싸요. 지금 이백이십 불 정도거든요.
네.
단시간 내에 단종하기 쉽지 않을 것 같고, 이 제품은 좀 더 갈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일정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교체하겠지. 오천육백 쓰리디로 자연스럽게.
그렇겠죠.
그러니까 오천육백 쓰리디 가격을 오더를 통일하니까 단가가 내려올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내려온 단가 인하폭의 여유가 있으니까 오천육백 쓰리디 가격을 조금씩 조금씩 떨어뜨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어느 순간이 되면은 오천육백 쓰리디와 오천육백 엑스 쓰리디의 가격이 근접한 수준이 오겠죠.
붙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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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시장 수요가 어디로 이동하겠어요?
당연히 위로 엑스 쓰리 들어가죠.
엑스 쓰리디로 이동할 거 아니에요.
예, 예.
좋으니까. 그러면 그때는 오천육백, 그 오천육백과 오천육백 쓰리디는 자연스럽게 단종.
음, 음, 음.
예, 요 수순을 밟아 나갈 게 거의 확실해요. 모르고 계시는 거기도 한데 오천육백과 오천육백 쓰리디가 단종이 아니고 품절 이 시절이 종종 있었어요.
아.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예, 국내 품절인 경우가 종종 중간에 한 뭐 한 달씩 뭐 이렇게 품절이 뜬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물건이 안 들어와. 에이엠디가 예상한 scheduling이 있잖아. 티에스엠씨 오더하는 스케줄 딱딱딱 있는데 갑자기 오천육백 쓰리디가 훅 하고 나가버린 거야.
네네.
그러면은 얘네도 빨리 주문해가지고 받은 다음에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티에스엠씨가 터져 있으니까 주문을 해도 다음 달에 줄게 이러는 거지.
예.
당장 물건 줘야 되는데 물건이 없대. 그러니까 품절. 그런 기간이 이십, 이천이십삼 년에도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음, 음.
그만큼 시장 수요가 많았어요. 이때 에이엠디가 어떤 조치를 했냐는 소문이 났냐면 에이엠 파이브 scheduling을 빼고, 예, 에이엠 파이브 scheduling이 예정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아, 그 정도로요? <laughs> 예, 예.
그걸 빼고 에이엠포로 대체했다는 소문도 있어요.
와.
그러니까 왜냐면 그때는 에이엠 파이브가 많이 안 나갔거든.
그렇죠. 그땐 비율이 안 좋았죠.
그러니까 에이엠디는 아까 얘기한 식으로 scheduling을 안 하고 이거를 안정적으로만 공급할 수 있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을 하나로 통일해야지. 예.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에이엠포 계속 갈 거라고 보세요?
쭉!
쭉.
쭉!
<laughs> 더 늘어질 거라고 보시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말에도 여전히 에이엠포는 메인스트림이다.
네. 쭉. <laughs>
예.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천이십이 년 끝날 때쯤에 내년에도 에이엠포는 쭉 갑니다.
네. 음, 음.
그랬거든요. 근데 저도 이천이십사 년까지 갈 거라는 생각은 못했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천이십삼 년 여름이 넘어가서 가을이 되기 시작하면 에이엠파이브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근데 실제로 넘어왔어요, 많이.
음, 음.
넘어갔는데 에이엠파이브가 많이 매출이 올라왔고 칠천오백 에프 때문에.
네.
그리고 에이엠포가 많이 줄었어요.
네.
그런데도 여전히 에이엠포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수요가 지금 많거든요. 이, 이 정도일 거라는 거는 에이엠디, 에이엠디 유통사, 저 아무도 예상 못한 시나리오예요.
음, 음.
에이엠포는 쭉 간다.
네.
근데 아까 제가 사 대 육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에이엠포가 육, 에이엠파이브가 사.
네.
이게 이제 사 대 육이 육 대 사로 바뀌겠지.
어.
예. 만약에 엑스쓰리디를 출시 안 했으면 자연스럽게 도태될 게 예상이 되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제품을 투입했으니까 일 년은 팔아야 되잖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올해도 일단 쭉 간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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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명백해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오이공, 이제 씨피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메인보드도 있어야 되고 메모리도 있어야 되고.
보드도 있어야 되고 뭣도 있어야 되고 디디알포가 없어.
<laughs> 예.
그러면은 못 사잖아.
<laughs> 예, 여전히 많아요.
근데 디디알포가 여전히 많아. 예. 엄청 많아요.
네.
예. 요즘 그 에스에스디에 비교해서 메모리 가격이 많이 안 오르잖아요.
예, 예, 예.
왜 안 오르는 줄 알아요?
왜 안 오르나요?
예. 재고가 많아.
아, 단순하게 그냥 재고가.
예. 단순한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뭐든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창고에 그냥 그득그득하다.
창고에 그득그득 하니까 안 오르는 거야.
<laughs>
그리고 디디알포가 잠깐 앞에서 얘기했는데 이게 구형 제품이란 이미지가 없어.
그렇죠. 그런 느낌 안 들어요.
예. 그죠?
예.
디디알포, 그러니까 옛날에는 디디알쓰리와 포가 있는데 디디알포는 아, 신제품, 디디알쓰리는 구형 이미지가 딱 어느 순간 박히면서 사람들이 다 이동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비싸든 싸든.
예, 예.
근데 가격이 벌어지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디디알파이브와 포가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일, 이만 원 차이밖에 안 하고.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것에 비해서 디디알포가 구형 플랫폼이라는 이미지가 없어요, 지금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살 수 있는 거죠. 구형이 아니니까.
음, 음.
근데 이거 이게 구형 이미지가 막혀버리는 순간 확 넘어가는 거거든요.
확 넘어가겠죠.
근데 디디알파이브가 여전히 문제가 좀 있는 것도 있고 디디알파이브 시스템이 여전히 그 부팅 문제라든가 해가지고 여전히 지금 문제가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자잘자잘한 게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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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잘한 문제가 여전히 해결이 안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디디알포를 구형으로 생각하지 않고 여전히 지금도 메인스트림인 제품이라고 생각하면서 디디알포 플랫폼에 대한 접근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경기 불황이
여전하고요.
좀 더 저가형 제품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존재할 거고요.
네.
피씨방에서도 에이엠포 많이 써.
그러니까.
왜냐하면 싸게 해가지고 그래픽카드만 적당한 거 붙여놓으면은 저렴한 가격에 피씨를 구성할 수 있잖아.
그쵸. 씨피유 성능보다는 그래픽 성능이 중요하니까.
그래픽 성능이 어쨌든 중요하니까.
예.
근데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끌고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음, 음.
이걸 언제까지 끌고 갈 거야?
계속 할 수는 없는 거죠.
계속, 계속 언제까지? 언제까지 싸구려만 팔 건데? 이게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아, 싸구려 파는 회사라는 이미지가 생겨버려. 어느 순간이 돼버리면.
그렇죠. 예, 예, 예.
지금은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좋은 거 사. 근데 내가 좀 먹고 살만해지잖아? 그러면 딱 보이는 거지. 어? 저 싸구려 만드는 회사.
음, 음, 음.
인텔, 어? 비싼 거 만드는 회사.
음, 음.
그 이미지가 어느 순간 순식간에 바뀌죠.
그럴 수 있죠.
바뀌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에이엠디는 싸구려 만드는 회사가 돼버려.
음, 음.
싸구려 만드는 회사가 돼버리면 에이엠 파이브가 매출이 문제가 생겨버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에이엠 파이브도 똑같이 싸구려 이미지가 생길 테니까.
보급형 쪽에. 음.
그러면 사람들은 싸구려를 사고 싶어해요?
안 그러죠.
사람들은 싸구려는 사고 싶지 않아요. 브랜드 가치가 저평가된 제품은 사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연스럽게 옮겨야 돼.
음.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에이엠디는 칠 년 전 플랫폼을 여전히 팔고 있는 싸구려 회사밖에 안 돼버려.
예, 예.
네. 올해는 다르다.
음, 음, 음.
올해 에이엠디가 목표할 것은 얼만큼 에이엠 포에서 파이브로 순조롭게 연착륙할 것이냐. 시장 점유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에이엠 파이브라는 신제품 플랫폼을, 이것 이 년, <laughs> 이 년 된 제품이야.
음, 음.
신제품이라고 얘기하기 힘들어. 어쨌든 신플랫폼을 인텔과 견줘서 얼만큼 비등비등하게 거기서도 경쟁할 수 있느냐가 올해의 핵심이에요.
올해 에이엠디의
네. 그렇지만 구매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여전히 에이엠 포는 메인스트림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문제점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요 부분 짚으면 이제 끝날 것 같은데.
사실상 모든 문제가 없어요.
음, 음.
사실상 문제가 없는 플랫폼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안전성도 너무 좋아.
네. 네.
오랜 기간, 칠 년이라는 기간 동안 사용자들이 다 버그 테스트 해가면서 다 업데이트 됐어.
<laughs> 예, 예.
뭐 씨피유도 엑스쓰리디 캐시 다 넣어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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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이밍 성능도 너무 잘 나와.
예.
플랫폼 가격도 싸. 인텔은 선택할 게 없어. 문제점이 없어요.
음, 음, 음.
딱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있죠?
뭐냐면 보드가 없어.
아, 플랫폼.
근데 제가 아까 보드 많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앞에서.
예.
근데 보드가 없어. 이게 무슨 조화냐 이거야 또.
숫자가 없다는 게 아니라 종류가 없다는 건가요?
종류가 없다니.
아,
종류가 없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에이엠 포 메인보드의 문제점이 뭐냐면 싸구려 보드만 있어.
예. 아,
얼마짜리? 칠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이십만 원 넘어가는 게 없네.
없어요.
어, 어이구.
비 오십 크리에이터, 네, ProArt 계열 크리에이터 제품이 딱 하나가 있고 없어요.
음, 네네.
그리고 엑스 오칠공, 그러니까 하이엔드 플랫폼 없어요.
음, 네.
엑스오칠공은 싸그리 단종이에요. 지금 이제 비 오십 보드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고급형 보드가 어로스 엘리트 계열이에요.
아, 네네.
예, 기가바이트 어로스 엘리트, 아수스의 티유에프 오오공 엠 플러스, 딱 요 수준이거든요.
기가바이트. 예. 예.
요 수준을 넘어가는 제품이 없어요.
음, 선택지가 거의 없네요.
선택지가 좁은 거예요.
예.
근데 문제는 요 충돌을 하는 거야, 이게. 저희가 티에프 얘기하면서 에이엠디 플랫폼 사용자의 성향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에이엠디 사용자는 옛날에 보드 때문에 뒤인 기억이 있어서 보드는 좋은 걸 써야 된다는 인식이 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음, 음. 그쵸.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죠. <laughs> 예, 예.
까다로운데 선택할 게 없네. 그 문제가 있어요.
원하는 걸 충족을 못 시켜주는군요.
원하는 걸 충족을 못 시켜주는 거예요.
예.
에이티엑스 보드는 씨가 말랐어요. 오오공 보드에. 왜 씨가 말랐냐? 생산 안 하니까.
그렇죠. 안 만들겠죠.
지금 딱 하나가 남아있거든요. 오오공 플러스.
네.
그러니까 아수스의 오오공 플러스 에이티엑스 보드가 딱 남아있어요. 근데 이거 무지박스야. 제가 대원에 확인해 봤는데 이거 곧 단종 들어가요. 왜? 다 팔았대요. 더 이상 안 들어온대요.
만들지도 않는다 이제.
아니, 이게 그 끝났어. 근데 문제는 오천육백 쓰리디, 오천칠백 쓰리디 기본적으로 고가형이잖아.
네.
그러니까 고가형 씨피유에 안 맞는 저가형 보드를 꼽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소비자가 그렇게 원하니까 시장에서 그러면 어 저희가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켜줘야 되겠어요. 만들잖아? 만들면 다른 문제가 생겨.
에이엠포로, 아이, 에이엠파이브로 안 넘어간다고요?
에이엠 파이브를 넘어갈 이유가 없어.
좋은 거 나오니까. <laughs>
에이엠디는 그렇다고 쳐. 그럼 보드 제조사는 어쩔 거야?
그러니까요.
에이엠 파이브 잔뜩 만들어놨는데 이거 안 팔리는 거야. 그러면 만들겠어요, 그거를?
안 만들지.
안 만들죠. 아수스 비싼 거 팔고 싶어 하잖아요. 그렇죠. 이걸 충족시켜줄 수도 없고, 충족시켜주다니 내 이익이 떨어지고 <laughs> 진퇴양난의 상황에 있는 거죠. 어제 새로운 뉴스가 업데이트 됐어요.
어, 뭐가 떴죠?
예, 뭐냐면 스트릭스가 나와요.
예. 와.
이게 고급형 이십만 원대 보드에서 거의 원탑의 수준에 준하는 제품이거든요. 이 보드가 단종이 돼서 안 들어왔어요. 그동안 품절이었어요.
어, 어.
품절된 지가 육 개월이 넘었어요.
음.
다시 들어와요.
팔더라도 비싼 거 팔겠다.
팔개라도 비싼 거. 티에프보다는 더 비싼 거.
음, 음.
그러면은 조금 이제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제 이런 식으로 유통사에서, 유통사나 제조사에서 계속 그 상황을 봐가면서 계속 눈치 싸움을 올해 내내 할 거다.
음.
지난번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반기에는 기존의 제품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후반기에는 기존과 다른 새로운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시장이 될 것이다.
네.
여기에 에이엠포가 기여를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오늘 에이엠포 얘기 들어왔는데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만 해주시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에이엠포는 에이엠디의 의도, 그 다음에 시장의 수요, 그 다음에 경기 상황, 이 세 가지가 결합이 돼서 만들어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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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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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이엠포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예요.
음,
그러니까 에이엠디가 항상 구제품을 끌고 간 적은 많았어요.
음, 음.
근데 인기가 있어서 끌고 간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제품이 안 팔려서 기존 제품을 끌고 간 적은 많았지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거 <laughs>
근데 신제품도 괜찮은데 기존 제품이 인기가 너무 좋아서 끌고 간 적은 에이엠디 역사상 없었어요. 이번이 최초예요.
최초인 거군요. 야,
제가 그래서 에이엠포 저번에 많이 파셔야 된다고 옛날에 이 년 전에 얘기했잖아.
야, 그렇죠. 네.
많이 팔아야 된다 이번 기회에 에이엠포, 에이엠파이브 신경 쓰지 마시고 에이엠포를 많이 파는 데 집중하세요.
집중해라. 예, 예.
제 말대로 됐잖아요. 예. 그러니까 틀리지 않아요.
예, 예.
물론 많이 틀리지만 어쨌든 <laughs> 불황인 피씨 시장에 그나마 선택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음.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에이엠디에게 좋을 수가 없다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음.
뭘 에이엠디가 바보가 아니니까 모르진 않을 테니까 그것을 어느 순간에 적당히 끊어내면서 이제 에이엠파이브를 자동으로 넘어갈 것이다. 그 전에 만약에 피씨가 필요하시거나 메리트 있다고 판단하시면 그 전에 에이엠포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죠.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